우리가 이제 구원을 받고 나서 내 몸이 성전이라고 우리가 이제 말을 해요.
네.
이 성전의 개념을 좀 이렇게 보기로 할게요.
네.
항상 어, 비교 대상이 있어야 돼요. <laughs> 그래야 이제 이해가 쉬우니까.
네.
일반 기독교에서는 어, 우리가 그, 이걸 예배당이라고 그러잖아요. 모이는 거, 성도들이 모이는 거, 교인들이 모이는 거, 이거를 성전이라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교회 건물을 건축한다 그러면 성전 건축, 이래가지고 뭐 헌금을 내라 그러고 막 이렇습니다.
네.
근데 이 성이라는 말은 홀리라는 말이잖아요. 거룩한이라는 뜻이잖아요. 이 지상에는 어, 거룩한 거는 딱 두 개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록해 놓으신 바에 의하면 성, 성전된 그리스도인들의 몸, 이게 거룩한 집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 안에 살고 계시기 때문에 이, 이, 내가 거룩한 거예요.
네.
내 몸이. 왜냐하면 내 안에 주님께서 살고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성경. 이것밖에 없습니다.
음.
나머지는 다 세상과 관련된 것들이에요.
음.
그래서 성전을 건축한다고 사람들이 돈을 내라 어쩌라 이런 건 다 잘못된 것입니다.
음.
우리가 모이는 이거는 그냥 교회 예배당이에요. 당이 집당, 집당자잖아. 예배를 드리는 집일 뿐인 거예요. 우리가 이사하면 이 건물을 다른 용도로 또 쓰는 거고요.
음. 음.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회 건물은 결코 성전이 아닙니다. 이제 지금 기독교계에서는 사람들을 이렇게 속이죠. 막. 그럼 내가 성전인 건 어떻게 아는가? 주님이 그렇게 기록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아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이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고린도전서 이 장 보시면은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자, 고린도전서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쓴 음, 성경입니다.
음.
그럼 우리라는 말은 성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과 그 지역교회 성도들.
음.
어, 성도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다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 말이 지금 성령을 받았다는 말이거든요.
음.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음.
이는 우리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 나한테 주신 것들을 내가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또한 우리가 그것들을 말하되 인간의 지혜가 가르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께서 가르치시는 말로 하나니, 성령님 우리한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영적인 일들을 영적으로 비교하여 말하느니라. 자, 여기서 영적인 일을 영적으로 비교해서 말한다고 했잖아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음, 예수님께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전혀 무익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에 내가 너희에게 한 말들이 영이요 생명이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그럼 영이라는 게 눈에는 안 보이니까 뭔지 모르잖아요. 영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영이라는 말이에요.
음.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너에게 한 말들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네. 네.
그래서 이거 여기서 영적인 일들을 영적으로 비교한다는 말은 성경, 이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니까 성경 구절과 구절을 비교한다는 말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공부할 때 이제 평이한 거는 그냥 있는 그대로 이렇게 믿으면 되는 거고요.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은 성경과 성경 구절들을 비교를 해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우리가 그걸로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짝을 맞추는 거예요. 성경 짝을. 이게 지금 그 말입니다.
음. 음.
근데 성경과 성경을 비교해서 이렇게 아는 게 성령께서 가르치시는 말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나한테 가르쳐 주시고 그걸 내 지각을 열어주셔서 보여주셔야 내가 그걸 깨달을 수도 있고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자, 십사 절에 보시면 그러나 자연인은, 자, 자연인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이에요. 구원 안 받은 사람.
네.
하나님의 영의 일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나니. 하나님의 영이 성령님이시잖아요.
네.
성령님은 늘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해서 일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어긋나게는 역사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과 관련된 성령의 역사를 받아들이지 못해요.
음.
왜냐하면 이는 그 일들이 그 사람에게는 어리석게 여겨지기 때문이에요.
음.
자, 세상 사람들에게 말씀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럼 바보 같다고 생각을 해요. 자, 예수님께서 남자 없이 동정녀에게서 탄생해서 태어났다. 그러면 지식인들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 보고 순진한 바보라고 비웃어요. 실제로 저는 그런 비웃음을 당하기도 했어요. 아, 그런 걸 믿어? 너희들은 그런 걸 믿는구나. 이렇게.
아.
그리고 바보 취급을 하는 거예요. 이런 얼간이들이 있나. 말은 안 하는데 그런 류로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아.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없기 때문에 바보같이 이렇게 고상하게 말해서 어리석게 여겨지는 거지. 이게 바보라는 말이에요. 바보 천치.
음.
어, 저런 바보 천치가 있나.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의 눈에 성경을 믿는 사람들은 바보로 보이는 거예요. 쟤가 순진해서 저런 걸 믿지, 이렇게.
음. 음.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령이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모르는 것뿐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안 가르쳐 주시니까.
음.
그리고 또 알 수 없어요. 또 알 수 없나니 이는 그 일들이 영적으로만이 분별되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야 그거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뭐 이렇게 많이 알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잘나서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고 겸손하고 정직한 영으로 주님을 섬기면 내가 노력한 만큼, 시간을 투자한 만큼 주님께서 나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음,
내가 뭐 똑똑하거나 잘나거나 뭐 어, 세상에서 뭐 박사학위를 받고 이래서 그런 게 절대 아닙니다.
어,
오히려 세상에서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 음, 성경을 믿지 않기 때문에 주님께서 안 가르쳐 주셔요. 그런 사람 상대하고 싶어 하지 않으셔요, 주님이.
음,
그러니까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절에 보시면은 영적인 사람은, 그러니까 영적인 사람이라는 말이 음, 일단 거듭난 사람이고요. 아까 영적인 일을 영적으로 비교한다 그랬잖아요.
네,
영적인 사람이란 말은 이 성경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는 사람이에요. 공부하고 이런 사람은 모든 것들을 판단하나 자신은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음,
자, 이 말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음,
내가 거듭나서 구원을 받았고 내가 성경을 좀 웬만큼 공부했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본인들이 이제 모든 걸 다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 생각대로 이렇게 인생을 살면서 나는 다른 사람을 판단할 위치가 되는 사람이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이거는 그런 말이 절대 아닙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음, 네,
말씀을 믿는 사람이 판단을 뭘로 하냐면 말씀에 근거해서 뭔가를 판단하는 거예요. 뭐 저 사람이 육신적이고 뭐 이런 걸 판단하는 게 아니고 교리나 어, 그런 거를 내가 말씀에 근거해서 이 말씀이 어, 그 사람이 나한테 제시하는 것이 사탄적인지 하나님의 교리인지를 말씀에 근거해서 판단하는 거죠.
음, 음,
내 멋대로 살면서 난 남한테도 판단 안 받아. 이 말이 절대 아닙니다. 음, 나 자신도 이 말씀 안에 들어가서 말씀의 판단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어, 그리스도인에게는 사실 겸손한 게 정말로 중요해요. 까딱 잘못했다가는 자기가 좀 뭔 줄, 아, 성경을 이제 공부하다 보면은 주님이 진리의 지식을 이제 보여주기 시작하면은 자기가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막 기쁨이 넘치고 놀라운 것들을 배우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부터 머리가 막 커지면서 자기가 좀 잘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주님이 보여주신 건데. 그럼 보여주신 건 그냥 내가 본 것뿐이거든요. 근데 내가 잘났다고 착각을 하면 그때부터 이제 병 걸려요. <laughs> 말이 가지고 왕자를 태운 말이 그 가진 병이, 왕자를 태운 말이 막 사람들이 환호하니까 어, 왕자를 환호하는 건데 자기한테 환호를 보낸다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이게 이렇게 콧대가 이렇게 높아져가지고 <laughs> 이렇게 잘난 척을 이제 하는 거죠. 근데 말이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 탄 왕자가 높여지는 거잖아요.
음,
똑같습니다.
음, 아,
그리스도인들도. 내가 영적인 뭔가를 깨달은 건 주님이 나한테 가르쳐 주신 거기 때문에 내가 잘난 거하고 전혀 상관없는 것입니다. 그냥 그래서 겸손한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어린아이를 예로 들어서 어, 이런 아이, 이런 어린아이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오는 것을 막지 말라고 하시면서 어, 항상 하나님의 면전에 이런 어린아이들의 천사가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 하셨잖아요.
음,
그래서 겸손해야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가르쳐 주셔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영적인 사람과 관련된 거를 좀 봤는데, 지금 저희가 지금 교회 건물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하다가 여기까지 지금 나왔습니다.
네.
삼 장 십육 절 볼게요. 바로 옆에.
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보시면은, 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그러니까 내가 성전이에요. 내가 예수님을 믿었으면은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음.
그러니까 성령, 어, 이 물질이 다시 내 몸 안으로 들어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 몸으로 내 안에 들어올 수는 없, 없기 때문에, 내 안에 거하셔야 하기 때문에 영으로, 바람과 같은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내가 믿었을 때 내 안에 들어오신 거예요.
음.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이 내 안에 지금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말은 내 안에 하나님께서 지금 내 몸 안에 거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릇이 있으면은 깨끗한 그릇에 뭐 과일이 이렇게 있든 뭐가 있든 이 그릇 안에 뭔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그 그릇에 위에 있는 그거를 우리가 귀하게 여기는 거잖아요. 뭐 금이 있으면은 어, 금을 귀하게 여겨서 그릇이 가치가 있는 거 똑같습니다.
음.
그래서 내 몸이 뭐 이렇게 잘나거나 내가 잘난 게 아니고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가 성전인 거예요.
음. 음.
성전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계시는 전을 성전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구약에서는 그 광야에다 성막을 지었잖아요. 그러면 거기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거기에 이름을 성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막이라고 하는 거고.
음.
그리고 그걸 걷어서 가면은 하나님이 다시 떠나시니까 더 이상 그 자리는 성전이 아닌 거예요.
음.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성전이고 성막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 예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영으로, 성령으로, 그래서 내가 성전, 홀리라는 그 거룩한이라는 표현이 나한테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나는 성전이에요.
음.
그래서 내 몸을 함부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음.
귀한 존재예요. 내 안에 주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음.
그래서 십칠 절에 보시면 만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자, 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잖아요.
네.
근데 몸을 더럽힌다는 말은, 성전을 더럽힌다는 말은 이 몸으로 죄를 짓는 것을 말해요. 근데 이제 가장 그 몸과 관련돼서 가장 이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걸 이제 읽고 말씀드릴게요.
음. 네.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고 말해요. 뭐 지옥에 보낸다는 말이 아니고 그 사람을 죽이실 수도 있어요. 그 죄가 극심하면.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일 경우에.
음.
구원 안 받은 사람이야. 뭐 이제 죽든 말든 자기들 그 명에 따라서 뭐 살다가 이렇게 이제 상관이 없는데, 구원을 받고 나서 주님께서 계속 인내하시고 참고 이렇게 하시는데 계속 자기 몸을 함부로 이렇게 하고, 특히 음행과 관련된 그런 죄를 이렇게 많이 짓거나 또 하나님의 사역을 반대하는 그런 입장에 자기가 놓여가지고 그걸 극렬하게 막 반대를 한다거나 이러면은 그 사람의 앞날은 장담을 못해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성전을 더럽히면 그 사람을 멸하신다고 성경에 이렇게 기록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이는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며 너희는 그 성전이기 때문이라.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려고 하는 것이 이미 내가 이제 하나님의 소유가 돼버려, 소유권이 바뀐 사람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완고하게 죄를 짓고 하면 주님이 그 사람을 멸해버릴 수도 있어요. 그 몸 자체를 완전히 죽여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 거듭나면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서 이 세상에 사는 건데, 나를 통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게 뭐 대단한 큰 일이 아니들, 소소한 일들이라고 해도 반드시 내 안에 성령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나를 통해서 하실 일이 반드시 있어요. 그러니까 그 목적을 위해서 주님께서 나를 지금 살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돌봐주시는 거고, 필요도 채워주시고, 내가 기도하면 기도에도 응답해주시고, 나와 이렇게 교제를 해주시고, 그래서 주님의 뜻에 맞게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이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뭐 세상으로 갔다거나 거기까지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계속해서 완고하게 죄를 짓고 하나님을 반역하고 이렇게 하면은 주님이 인내를 하시긴 하는데, 그 사람이 이 지상에서 살아야 될 가치가 더 이상 없을 지경까지 죄를 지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계속해서 하나님을 그 모독하게 하는 그 인생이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눈에도. 아, 쟤는 말해보면 예수 믿는 것 같은데 제가 내가 보기에도 막 너무 극심하게 막 음행의 죄를 짓는다던가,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서 아주 극렬하게 반대를 한다던가, 자기도 이제 속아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 입장에서 봤을 때 얘를 더 이상 살려둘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 데려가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다른 부분에서도 이 때문에 많은 사람이 병들거나 약하거나 잠들었다고 표현이 나와요. 잠들었다는 말은 죽었다는 말이거든요.
음.
음, 그러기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제가 뭐 한 신앙생활을 어, 대학교 후반부터 이제 했으니까 요 성경을 아, 알고 나서
네.
실제로 죽은 사람도 몇몇 봤습니다. 아주 많지 않지만, 그리고 뭐 교회를 떠났다가 나중에 나중에 뭐 십 년, 이십 년 뒤에 누가 또 이렇게 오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이제 뭐 어떻게 사는지 들어보면 그때 하나님의 사역을 이렇게 부인이 이렇게 방해하거나 그런 경우도 있어요. 네, 그 여자가 저보다 나이가 두세 살 많은 여자였거든요. 근데 교통사고로 죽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 어, 또 아주 뭐 이십, 제가 이제 뭐 이십, 삼십 대 신앙생활을 했을 때는 젊었을 때니까 저보다 조금 나이가 많은 이십, 삼십 대 사람들하고 같이 이제 이렇게 어, 신앙생활을 하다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인간은 육신이 있기 때문에 자기 생각이 뭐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이 나오는 게 인간이니까 여러 가지 잡다한 이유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이제 떠났으니까 뭐 이제 끝난 거죠. 그러면 나중에 나중에 뭐 한 사 년, 오 년, 육 년 이렇게 지나서 소식이 뭐 어찌어찌 들어, 귀에 들어오는 사람이 있는데 죽었다고 하는 사람도 몇 명 있어요. 음, 뭐 깜짝깜짝 놀라죠. 어머, 나이가 나하고 거의 비슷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죽었, 죽었네?
음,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음, 교회 내에서 죽은 사람도 있고요. 어, 그래서 이거는 사실 거짓말 아니에요. 근데 이제 막 흔하게 일어나는 일은 아닌데, 어, 주님 보시기에 음, 더 이상 <laughs> 놔뒀다가는 자꾸 하나님을 모독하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음. 그 사람도 구원은 받았는데.
네, 그렇죠. 구원을 받았죠. 구원을 자기 입으로 이제 받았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주님께서 어, 구원 받았는데 너무 쓸모가 없으면 이제 그렇게 하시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응. 음,
제가 보기에도.
음,
그래서 특히 어, 주님 사역과 관련해서는 비방하거나 이런 거는 정말로 어, 조심해야 돼요.
음.
네, 여기 이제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음, 육 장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성전과 관련해서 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네,
십칠 절부터 한번 볼게요.
네,
아, 십오 절에도 있네요.
네,
십오 절 하나 보겠습니다. 너희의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성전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말은 그리스, 예수님께서 몸이 있고 머리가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이제 예수님을 우리가 보통 이제 머리라고 표현을 하고요.
음,
예수님 몸 안으로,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몸 안으로 들어, 들어왔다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는 거예요.
네,
각각이. 뭐 누구는 손가락, 누구는 발가락, 누구는 몸, 뭐 누구는 눈 이렇게.
음, 음,
그래서 지체가 된 거예요. 예수님 몸의 일부를 형성한 사람들이에요. 우리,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네,
그러니까 우리의 몸이 성전인 이유가 내 몸이 예수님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몸의 지체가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가 돼버렸어요. 그런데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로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또한 창녀와 합하는 자는 한 몸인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아까 제가 음행과 관련한 죄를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걸 주의해야 된다고.
음,
그가 말씀하시기를 둘이 한 몸이 되리라고 하셨느냐. 그러니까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데 이 몸을 함부로 이렇게 하면 창녀의 몸이 되는 거예요. 그 음행과 관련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네,
십칠 절 그러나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십팔 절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지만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짓는 것이라. 그래서 음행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죄하고 약간 성격이 조금 달라요.
내 안에 지금 성령님께서 계시는데. 또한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바 너희 안에 계신 성령의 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소유권이 바뀌었다 그랬잖아요.
음,
너희는 값을 치르고 산 것이니 하나님의 피값을 치렀습니다.
음, 음,
그러므로 하나님의 것인 너희 몸과 너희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래서 우리의 이 몸은 나의 소유가 아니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음,
그래서 특히 그리스도인은 음행과 관련된 죄를 지면 성전의 죄를 짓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전을 멸하실 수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음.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근데 음행이 조금 음, 뭐 구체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뭐 혼전 성관계를 말하는 뭐 어떤 건지.
네. 성관계를 말하는 거죠.
성관계요?
네. 여기 말씀하셨잖아요. 둘이 한 몸이 되리라. 네, 이게 그거, 그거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뭐 결혼하고 나서는 성관계는 되고,
결혼은 합법적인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 거죠.
네,
어, 결혼은 어, 하나님께서 결혼 제도를 만드셨기 때문에 결혼 제도 안에서의 그런 거는 이제 합법적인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네, 성관계는 합법적인데,
근데 어, 하나님 보시기에 결혼이라는 거는 우리 인간은 결혼식을 하고 뭐 이렇게 법적으로 이렇게 올리고 이게 결혼이잖아요.
네, 네,
인간의 입장에서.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몸하고 몸이 합쳐지면 이게 결혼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인간, 하나님께서 인간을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네,
근데 이거를 또 버리고 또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하고 또 이걸 버리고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자신의 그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면 구원받은 그 성전을 창녀의 몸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네,
주님 보시기에는. 그래서 주님께서 음행을 싫어하셔요.
음,
이 몸을 더럽히는 행동이기 때문에.
음. 영적인 음행이 아니라 진짜
아니에요. 이거 진짜 음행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기본적으로 문자적으로 보는 거예요.
아,
실제적으로. 물론 이제 영적인 음행도 뭐 이렇게 자기가 아니 아니 영적인 음행이라는 거는
적그리스도의 그런 어떤 걸, 네,
내 마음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를 주님께서 이거를 우상숭배라고 규정을 하셔요.
아,
그러니까 탐심인 거죠. 탐심. 어, 겉으로는 이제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하나님은 아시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과 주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주님 보시기엔 그게 우상숭배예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우상숭배가 음행이거든요.
네,
영적인 음행. 어, 그래서 이스라엘을 주님께서 그렇게 싫어하셨잖아요.
아,
걔네들은 실제로 그, 그, 어, 우상숭배를 했는데 그 우상숭배가 옛날엔 그 바알 숭배하고 연결이 됐는데 그게 실제 그 음행과도 연관이 돼요.
네, 네,
실제적인 그런.
실제적으로, 네,
예. 그래서 그, 어, 이제, 이제 나중에 이제 공부를 좀 하시면 알겠지만 그 바알 숭배가 그 바빌론의 신비 종교, 종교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거든요.
네, 네, 네.